옛날 옛적에 어떤 고을이 있었는데 어느 날부터 이상하게도 그 고을에는 원님이 새로 갈려 가기만 하면 하루를 못 넘기고 죽는 것입니다. 저녁에 멀쩡하던 사람이 이튿날 아침에 보면 죽어 있단 말입니다. 갈려가면 죽고 갈려가면 죽고 이러니 누가 가겠습니까? 아무도 안 가지 않겠습니까? 나라에서는 어떻게든 그 고을에 원님을 보내려고 사방팔방 사람을 찾았습니다. 누구든지 아무 고을에 가기만 하면 원을 시켜준다. 이렇게 방을 내걸어 놓으니까 아닌 게 아니라 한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시골에서 농사짓던 사람인데 담이 커서 웬만한 일에는 눈썹도 까딱 안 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이 사람이 와서
원님을 시켜주십시오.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하니까 나라에서는 좋아라고 얼른 보내지 않겠습니까? 그래 농사꾼이 원님이 돼서 그 고을로 갔습니다. 가보니까 참 관아라고 하는 것이 쑥대밭인 것입니다. 오랫동안 사람이 안 살아서 마당에는 잡풀이 우거지고 처마에는 거미줄이 자욱한 것입니다. 대강 쓸고 닦고 이제 거기에서 잘 판인데 혼자서 자야 되는 판입니다. 관에 딸린 사람들이야 아전이고 사령이고 많지만은 누가 거기서 자려고 해야 말이지 말입니다. 모두들 겁을 먹고 날이 어두워지기도 전에 걸음 하나를 살려라 집으로 가버리니 어떡하겠습니까? 원님 혼자 남았지 않겠습니까? 원님이 방에 촛불을 환하게 밝혀놓고 앉아서 그날 밤을 새웠습니다. 밤이 이슥해지니까 찬바람이 휙 불더니 촛불이 툭 꺼지는 것입니다. 그 바람에 사방이 깜깜해졌지 않겠습니까? 귀를 쫑긋 세우고 가만히 앉아 있으니까 밖에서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 세상에 여자 우는 소리인 것입니다. 흑흑 흐느끼기도 하고 훌쩍훌쩍 울기도 하고 한참 동안 그러더니 곧 방문이 덜컹덜컹 흔들리는 것입니다. 누가 밖에서 문고리를 잡아당기는 소리인 것입니다. 원님은 섬뜩하지 않겠습니까?
걔 누구냐? 밖에서 그러지 말고 썩 들어오너라.
호통을 치니까 방문이 스르르 열리면서 무엇이 쑥 들어오는데 참말도 못할 것이 들어오는 것입니다. 아래 위로 하얀 옷을 입고 머리를 풀어 헤친 처녀가 입가에 피를 줄줄 흘리며 들어온단 말입니다. 여느 사람 같으면 기절을 했겠지만은 이 사람은 워낙 담이 커서 그걸 보고도 그냥 버티고 앉아 호령을 했습니다.
너는 누구냐? 사람이냐? 귀신이냐?
그러니까 그 처녀가 넙죽 절을 하더니 예사로 말을 해.
저는 산 사람은 아니오나 사또께 청이 있어 왔습니다.
그래서 무슨 청인지 어디 한번 드러나 보자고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처녀가 이야기를 하는데 들어보니 참 기가 막히는 것입니다.
저는 본디 이 고을 사람이온데 어려서 부모 잃고 관청에 잔심부름이나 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관청 사령 아무개가 저에게 못된 짓을 하려고 하다가 제가 말을 듣지 않으니까 저를 죽여서 뒷산 고목나무 속에 집어넣었습니다. 하도 원통하게 죽은지라 저승에도 못 들고 원님에게 이 억울한 사연을 알리려고 새로 원님이 갈려올 때마다 밤에 찾아왔지요. 하지만 다른 원님들은 제가 말을 꺼내기도 전에 저의 흉한 몰골을 보고 그만 기절하여 죽고 말았습니다. 오늘에야 담이 큰 원님을 만나 저의 억울한 사정을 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또께서는 부디 저를 죽인 자를 잡아 벌주시고 저의 시신은 양지 바른 곳에 묻어주십시오.
청을 들어주마 약속을 하니 처녀는 다시 넙죽 절을 하고 나서 어디론가 스르르 사라져버리는 것입니다. 날이 밝으니 관청 사람들이 관하고 병풍을 짊어지고 왔습니다. 틀림없이 새원님도 간밤에 죽었을 거라 여기고 장례를 치르려고 말입니다. 그런데 원님이 멀쩡하게 살아있으니 놀라 자빠지지 않겠습니까? 원님은 곧 관청 사령 아무개를 잡아다 놓고 다그쳤습니다.
내가 전에 이러이러한 짓을 하지 않았느냐?
하니 다 알고 묻는데 어쩔 수 있습니까? 자복을 하지 않겠습니까? 죄인을 옥에 가두고 곧 뒷산에 올라가 고목나무 속을 살피니 아니나 다를까 그 속에 처녀 시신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양지 바른 곳에 고이 묻어주고 후이 장사를 치러주었습니다. 그 뒤로는 관아에 귀신이 나오는 일이 없어지고 농사꾼 언님은 다른 고을 언님과 다르게 고을을 아주 태평성대를 이루게 했습니다. 구독은 공짜입니다.